얘 정도는 풀 수 있으셔야 되고, 기역부터 보시면은 점근선 방정식이 x는 1이랑 y는 3이다 라고 했는데 얘는 바로 틀린 게 보이셔야 돼요. X는 1이 분모가 0 되는 거니까 맞을 텐데 x의 계수 길이가 y의 점근선이 되는데 얘는 y는 2가 되겠죠. 얘는 틀렸을 것이다. 니은은 이제 여러분들이 모든 사분면 지났냐라고 물어봤기 때문에 그림을 직접 그려 보셔야 되는 거고, 얘는 이제 맨 마지막에 할게요. 그림 그려야 되니까. 디귿 보시면은 얘는 이 유리함수 그래프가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냐 라고 물었잖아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놈 유리함수는 어떤 직선의 대칭이냐면 기울기가 1이거나 마이너스 1인 직선, 근데 어디를 지나는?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는, 점교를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거예요. 그럼 점교가 지금 어디냐 하고 보니까 x는 1, y는 2니까 1,2를 지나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라는 거죠. 근데 지금 딱 보세요. 얘가 1,2를 지나요? 안 지나죠? 맞겠어요? 틀리겠어요? 틀리겠다. 바로 넘어가시면 돼요. 얘가 만약에 y는 x 플러스 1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랬으면 맞는 거예요? 틀린 거예요? 1,2를 지나요? 안 지나요? 지나죠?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기역도 디귿도 틀렸으니까 사실 니은은 해볼 필요도 없이 맞아요. 뭐 그래도 그려보시면은 x점근선이 1, y점근선이 2, 그리고 y절편을 구해보시면은 y절편이 0, 0 넣었을 때 마이너스 3이니까 0, 마이너스 3 지나겠다. 얘 지나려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지니까 아, 우리 1사분면, 2사분면, 3사분면, 4사분면 다 지나겠다 하셔서 니은도 맞겠구나. 답이 이제 니은 2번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다는 거죠. 될까요?